와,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천변에 우연히 딱 들어왔는데 이런 좋은 자리가 참 누가 이렇게 또 테이블까지 놔주셨는지 모르겠지만 감사히 나한테 밥을 먹고 가야 됩니다.
진짜 날씨 좋은 것 같아요. 정말 감사해요.
어우, 신선하게 볶아온, 갓 볶아온 장인데.
진짜 울릉도에서 태어나셨어요?
네.
오.
타고 가시죠. <laughs> 처음 와가지고 한번 인증샷 찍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네, 인증샷 찍었어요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<laughs> 나비가 너무.
예. 자, 오늘 그 울릉도에 사는 처녀가 견지 낚시를 <laughs> 해보고 싶다 그래가지고. 자, 얘가 걔거든요. 이뻐.
Oh my god. <laughs> 진짜 살아있는데요?
사랑스러운 애들인데.
어떡하지? 어떡하지?
아니, 살아있는 물고기도 만져야 되고.
어떡하죠? 얘를 바늘에 거는 거잖아요.
이제 그걸 좀 배워야 돼요. 왜냐면 물 속에 들어가면 모든 걸 도와주고 해결할 수는 없잖아.
걸면 얘네들 좀 이럴 것 아니에요.
모든 걸 도와주고 해결할 수는 없잖아.
맞아요.
스스로 또 해결하는 모습도 중요한 거니까 여기서 연습을 잘 합시다.